떨려. 여기서부터 맛있는 냄새 나는데. 엄마!
아유, 막둥이, 아이고, 얼굴이 반쪽이 됐네. 무슨 고생을 했어, 그래.
고생하지.
응?
일하잖아, 요즘에.
어, 들어간 데는 어때?
응? 괜찮아?
괜찮아?
응.
아유, 거기는 진상, 진상 꼰대 없어, 꼰대?
여기는 손님이 진상이야.
손님이 왕인가 보지? 응?
약, 응.
손님이 왕이야. 버거킹은 버거가 왕인데.
<laughs> 무슨 말이야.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거는?
일은 할만해?
일? 일 뭐, 그냥 일하는 사람, 그냥 같이.
일하는 사람은 어때? 요즘 일하는 사람도 잘 만나야 된다 그러던데. 응, 응.
그치, 다 그렇지.
너 머리는 근데 그렇게 하고 출근하는 거야?
잘 만나면.
아이고, 화장은 또 그렇게 하고 다니니?
아,
응? 아유, 화장도 참 특이하게도 하네. 난 요즘 애들 정말 모르겠더라.
아니, 엄마, 대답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질문이 몇 개야, 지금?
어, 대답 지금 다 한 거 아니야?
한마디도 안 했어. 처음부터 궁금한 게 아니야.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걸 채 썬 거야, 이렇게?
응.
너무 맛있다.
신기하지?
장금이야, 장금이. 본가에 오면 안 돼. 자꾸 살이 쪄가지고.
네가 뭐가 살이 쪘다 그래.
아니야.
뼈딱이 나오겠다, 뼈딱이 나와.
엄마가 맨날 그렇게 가스라이팅해서 내가 지금 그 뒤로 빼고 살만 찌는 거 아니야.
누가 그래서 너 살쪘다고? 응? 데리고 와봐.
뭘 데리고 와, 데리고 오기는.
데리고 와.
아이, 그만 줘. 진짜 살쪄. 오늘 무슨 세 잔이나 먹어.
한 장은 점없고 두 장은 남들 다 하는 거니까.
이거 살 너무 찔 것 같아, 근데.
아이고, 아이 누가 뭐가 살쪘다.
살이 디룩디룩 쪄. 살이 찔 수밖에 없어. 전이랑.
아유, 안 쪘다니까. 아니, 그러면 먹지 말고 그런 얘기를 하든가. 무슨 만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네 나이 때는 사람을 많이 만나봐야 돼. 응? 그래야 좀 사람이 어떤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런 걸 알지. 응? 안 그래? 다른 애들은 잘 만나더라.
있어, 있어, 있어. 나도 있어. 나 다 만나고 다니. 나 있어, 사실. 있어.
언제 또? 일도 바쁘대더니? 집에도 못 온다면서? 아유, 일 배울 땐 좀 열심히 일을 배워야지.
응?
없어, 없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아, 자꾸 그런 걸 물어봐. 집에 와서 맛있는 밥 먹으면 되지, 자꾸. 뭐 어쩌라는 거야. 나야말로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있으면 있다고 말하고 <laughs> 없으면 없다고 말해.
원래 엄마들 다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다른 엄마가 없어서 모르겠어, 나는.
일단 잘 나가는 옆집 딸만 보잖아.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지.
잘 나가는 옆집 딸이 누군데?
너희 라이벌 있지. 엄마 친구 딸, 뭐 이런 거.
뭘 비교를 해. 난 나고 걘 걘데. 다 달라.
그래도 평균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좀 알고 살아야지. <laughs> 쌈 싸 먹어.
응.
쌈은 누구랑 먹어야 되는 건지 아니?
누구랑?
시어머니랑 먹는 거야.
왜?
쌈을 이렇게 크게 싸잖니? 그냥은 먹을 수 없어. 이렇게 눈을 흘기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왜? 왜? 걔 눈을 엄마가 이걸 보여줘야 돼, 뭐.
입을 벌리다,
아, 누가 이렇게 먹으면 시어머니랑 먹는 아 하고 먹으면 되잖아.
입을 벌리.
근데 막 그러지 마.
야, 더 크게 싸야지. 그러면서 이제 그럴 때 한번 째려보면서 먹는 거야.
아, 그럴 때 한번 째려 먹는 거야? <laughs> 아, 그 뜻이야?
그래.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너무 맛있다.
토할 정도로 먹었어, 진짜로. 아, 여기 좀만 누워 있을게.
엄마 맛있는 사과 있는데 사과 하나 깎아줄까?
아니, 아니, 안 먹어. 진짜 너무 배불러. 죽을 것 같아.
그래? 그래, 제철 과일 먹어야지. 참외 있는데.
아니, 아니, 배불러. 진짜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배불러.
반쪽만.
아니, 반쪽도 못 먹어, 지금.
그러면 조그만 거 그냥 블루베리나 좀 먹어볼까?
아니, 안 먹는다니까.
아유, 좀 먹지 그래.
안 먹어. 아니, 배부르다 그러는데 왜 자꾸 먹으라 그래.
그러면 너 좋아하는 그 핫도그 있는데 핫도그 하나 돌려줄까?
배부르다고. 배불러. 뭐 못 먹어, 지금. 내가 지금 배가 불러서 그래. 지금.
너 좋아하는 만두도 좀 있는데 새우만두.
배부르다니까? 내가 안 먹는다고 했잖아. 아, 아니, 좀 쉰다는데 쉬지도 못하게 하고. 아, 그래서 내가 뭔가 안 오는 거야.
나와.
아니, 바람 때문에 그런 거야. 진짜로. 바람 그 창문 열어놔서.